할렐루야. 예, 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아가서 2장 13절부터 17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아가서 2장 13절로 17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가서 2장 13절로 17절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 둘이 와서 베데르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라. 아멘. 아주 사랑의 진한 고백이 나오고 있는데요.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오늘 여러분 이 고백이 가능하십니까? 주님과 함께. 나는 주님에게 속하였고 주님은 내게 속하였다. 주님이 내 안에 와서 나와 하나가 되었으니까 나는 주님이고 주님은 나다. 여기까지 가면 좀 위험해질 수도 있지만 하여튼 우리는 하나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최초로 아담을 만드시고 그리고 잠들게 하신 다음에 갈빗대를 뽑아서 하와를 만들어서 데리고 왔을 때 아담이 그를 보는 순간 그 진한 사랑을 고백했던 것이잖아요. 그래서 2장 23절 창세기에 보면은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렇게 진한 사랑의 고백을 했었어요. 이렇게 진한 사랑의 고백이 있고 정말 아름다운 것이잖아요. 주님을 향해서도 하나님을 향해서도 하나님 늘 수시로 그들과 함께 거닐면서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장소였었어요. 이 행복이 깨어지지 않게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는 것이죠. 오늘 2021년도를 맞이하신 여러분들의 심령과 여러분들의 가정 속에 하나님 주시는 이 행복이 늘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 행복이 깨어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우리를 위하여 여우를 잡으라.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습니다. 이 성지에 가면은 이 작은 여우들이 많아요. 이 작은 여우들이 포도나무에 꽃이 필 때 그 뒤에 딱 숨어 있다가 열매 꽃 피고 열매 맺는 시기에 요것들이 나와갖고 뭐 포도 따먹고 포도나무 가지 부러뜨리고 그래갖고 포도원을 망치는 거야. 이 작은 여우들이. 그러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더 이상 포도나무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가정을 망가뜨리고 우리 심령을 망가뜨리려고 우리 사업장을 망가뜨리려고 하는 작은 여우들이 도사리고 있어요. 그걸 잡아야 돼. 2021년도에는 그 작은 여우들을 다 잡아내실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요거 못 잡으면 내 마음도 망하고 우리 가정도 망하고 사업처도 망하고 자녀들도 망하고 다 망하는 거예요. 우리 2021년도에 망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행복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이 꼭 작은 여우를 잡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요것들이 포도나무 가지를 부러뜨리면은 포도나무 망치는 거죠. 포도원 다 망가지는 것이죠. 근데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 같이 읽을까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포도나무라고 이 말씀을 하시고 우리는 그에게 붙어있는 이 가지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가지가 언제 포도나무에서 떨어지냐면은 작은 여우가 와서 이거 망가뜨릴 때, 작은 여우가 포도원 그 포도 가지를 부러뜨리면은 꽃이고 뭐고 열매고 뭐고 다 끝나버리는 거죠. 포도원이 망가지니까. 이렇게 악한 영들이 와서 우리를 역사하고 그래서 우리를 망가뜨리려고 하고 우리를 유혹하고 그런단 말이죠. 그래가지고서 이 작은 여우를 경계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에덴 동산이 망가진 것처럼 망가져요. 에덴 동산이 어떻게 해서 망가졌죠? 창세기 3장 4절 말씀해 보니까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않을 거야, 이렇게 속이죠. 악한 영들이 와서 우리를 속여요. 괜찮아, 괜찮아. 네가 원래 하던 대로 네 마음대로 해도 괜찮아. 네 마음이 이끄는 대로 가. 네 몸이 하자고 하는 대로 해. 아니 세상이 하자고 하는 대로 해봐. 괜찮아. 안 죽어야. 안 망해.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거기 솔깃해서 넘어가면은 에덴 동산을 망가뜨렸던 것처럼 우리의 동산을 망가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3장 10절에 보니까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벌써 어떤 일이 일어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말씀대로 살지 않고 말씀대로 하나님을 대신해서 세상을 통치하는 그 통치자, 대리 통치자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고 청지기로서 지켜야 할 것을 지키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랬더니 그렇게 해서 타락했더니 결과가 어떻게 나타나냐면 부끄러워, 수치스러워. 하나님께서 만드셨는데, 응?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도 만들고 그래서 뭐 둘이 한 몸을 이루고 벌거벗었으나 부끄럽지 아니하더라 이랬는데 갑자기 부끄러워졌어. 갑자기 수치스러워. 갑자기 숨어. 갑자기 은밀한 곳으로 숨어 들어가야 돼. 왜요? 타락해갖고. 그래가지고서 이제 아가서를 읽을 때도 막 오글오글거리시죠? 왜? 타락해갖고. 그래갖고 그게 이상해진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는 정말 아름답게 창조를 하셨는데 요거를 누가 뒤틀고 있느냐면 마귀가 뒤틀고 왜곡시킨 거예요. 그래서 타락한 인간들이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오글거리고 그래서 숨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왜곡시키고 잘못된 길로 가고 그렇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다 구원시켜야 돼요. 다 회복시켜야 돼요. 악한 영들이 와서 그렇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2장 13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예. 이 포도원은 우리 심령의 상태일 수도 있고 우리 가정의 그림일 수도 있고 우리 교회의 그림일 수도 있고 우리들의 사랑의 마당일 수도 있어요. 예. 그런데 우리가 이런 삶의 마당에 아주 중요한 지체가 되는 그 순간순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서 한 교회가 되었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이 청지기의 직분이 맡겨져 있는데 이 청지기의 직분을 우리가 잘 감당하지 않으면 이건 무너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포도원 지킴이가 되어서 포도원을 잘 지켜야 돼요. 그래서 우리 교회도 잘 지켜야 되고 우리 가정도 잘 지켜야 되고 우리 마음도 잘 지켜야 돼요. 2021년도에 우리 잘 지킵시다. 예, 이 코로나 사태 때에도 주님의 몸된 교회를 잘 지켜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이 눈물을 흘리며 감사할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야, 이 어려운 때에도 나의 몸된 교회를 너희들이 이렇게 잘 지켜줬구나. 고맙다. 그러실 거예요.
예, 2021년도에도 이 포도원을 잘 지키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 그것이 바로 우리 자신을 위하는 길이기도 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에베소서 4장 22절부터 24절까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 작은 여우들이요, 또 이렇게만 생각해요. 아고 어떤 악한 영이지, 오기만 해봐라 내가 확 쫓아버릴 테니까. 그 오면 쫓아야 되죠, 물론. 그런데 사실은 이게 말이죠, 타락한 우리들 속에 이미 사탄이 심어놓은 그 작은 여우들이 있다는 사실을 자꾸 간과하고 놓쳐버려요. 그게 뭐냐면요, 우리 속에 이미 오래전부터 살고 있었던 그것들이에요. 그 작은 여우들이 뭘까? 우리 속에 오래전부터 살고 있었던 요 잡아내야 할 작은 여우들, 그거는요, 오랜 전통에 따라서 살아온 우리 나름대로의 어떤 습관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2020년도에 있었던 그 좋지 않은 습관, 그것도 작은 여우일 수 있어요. 또 뭐 게으름일 수도 있고, 방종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도 있고, 어떤 이중성일 수도 있고, 우리의 잘못된 어떤 다른 무엇일 수도 있어요. 어떤 습관 같은 것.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 이것을 옛사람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이죠. 옛사람에 속한 옛 성품, 이런 것들이 바로 우리 삶의 마당을 망치는 작은 여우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잘못된 성품, 옛 성품, 옛사람에 속한 것들은 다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요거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 작은 여우를 잡아내는 거예요. 우리 작은 여우를 다 잡아냅시다. 요거 잡아내서 다 뽑아내버려야 돼요. 그래서 다 쫓아내버려야 돼요. 그래야 우리 포도원이 망가지지 않는다는 거죠. 2021년이라고 하는 포도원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는데 요거 망치면 안 돼요. 우리 망치지 맙시다. 그래서 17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르데 산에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돌아와 돌아와 그러는 거죠. 사탄에게 속지 말고 돌아와. 옛 습관에 묶여있지 말고 빨리빨리 나에게 돌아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직장에 갔다가 뭐 1, 2, 3차 가지 말고 빨리 가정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포도원의 주인 되신 우리 하나님께서 이 포도원을 우리에게 맡겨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사실 다 우리 거 아니잖아요. 다 하나님 거잖아요. 하나님의 포도원을 우리에게 맡겨주셨는데 우리는 이 포도원을 잘 지켜내야 할 청지기의 사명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2021년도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아내고 포도원을 지킬 수 있는 힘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옵소서. 아멘. 예. 근데 이걸 지키지 못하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영적으로 메마른 계절이 오게 되어지는 거예요. 영혼의 어두운 밤이 오게 되어지는 거예요. 영적인 침체가 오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3장으로 나오면 이렇게 바로 시작하고 있어요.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었노라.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였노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밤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원에 보면 복수로 되어 있어요. 밤들이에요, 밤들. 그러니까 이 여자 주인공은 사랑의 대상을 찾아서 불면의 밤, 잠을 이루지 못하고 안타깝게 찾고 또 찾고 또 찾았는데 못 찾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럴 때가 있어요. 주님 만나주세요. 주님 찾아야 되는데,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데 왜 내게서 이렇게 먼 것 같이 느껴지지? 왜 내가 찾을 수 없지? 근데 왜 내가 하나님을 잃어버렸지? 내가 열심을 내고 막 예배를 드리고 막 뭘 하는 것 같은데도, 그런데도 하나님께로부터 대답이 없는 것 같고 하나님과 만남이 없어요. 이렇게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침상에서 마음으로 자기 님을 찾는데 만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상상으로 만나려고 해도 만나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갈 때 그럴 수가 있어요. 모든 첫사랑일 때는요, 막 흥분하고 무엇이든지 할 수 있을 것 같고 막 힘도 솟고 막 그러잖아요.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첫사랑일 때 내가 구원의 감격을 누리고 그럴 때 얼마나 뜨겁고 얼마나 주님과 진한 만남이 있습니까? 그런데 말이죠, 이 첫사랑이 늘 항상 그렇게 가는 것이 아니잖아요. 예, 항상 시험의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신앙에도 시험의 때가 있어요. 하나님을 놓친 것 같은 그런 때가 있어요. 왠지 안 만나지는 그런 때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영적인 메마른 계절이 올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찾아야죠. 찾기 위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자리에 그냥 그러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가서 3장 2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 큰 길에서 찾으리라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 여러분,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마음의 결단을 해야 돼요. 그리고 마음의 침실에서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오늘 이렇게 일어나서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잘하셨습니다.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의 첫사랑이 온전히 회복되어지는 기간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곳에 나오지 못하셨어도 지금 영상으로 이 예배에 참석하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정말 이번 기회에 사랑하는 주님을 다시 만나는 그 첫사랑을 회복하는 그 감격이 있는 기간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들 사랑하는 주님을 찾아서 행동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포도원의 주인이신 하나님, 우리로 이 포도원을 하는 작은 여울을 잘 잡고 이 포도원을 잘 관리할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리고 사랑의 주님이 경험되어지지 못한 이들이 있다고 한다면 이 어두운 새벽에 우리로 이 침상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결단을 허락하여 주시고, 마음의 침상에서 일어나서 우리 영혼의 잠에서 깨어나서 주님을 찾아 나서고 만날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기도하는 모든 심령 위에, 가정 위에 함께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마음의 소원이 응답되게 하여 주시고, 저들의 자녀들 위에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시고 교통하심이 오늘 이 새벽을 깨우는 모든 성도들과 가정과 자녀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